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노입니다. 오늘은 밖에 아니라 집에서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제 이사도 끝났고 이사한 곳에서 반칼로리 challenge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뭐부터 먹을 거냐면요, 첫 번째로 당치땡. 원준이랑 먹었던 당치땡이었는데 너무 맛있었던 기억이 있어서 당치땡과 불닭볶음면. 잘 먹겠습니다. 콜라 한 잔 먹을게요. 오야, 우씨. <laughs> 아, 닭은 진짜 매일매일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행복해. 창문 좀 열어야겠다. 더워. 아우, 추워. 아, 열자마자 너무 춥네요. 밖에 지금 영하 10도래요. 아, 양념치킨에 싸먹어도 맛있네요.
여기 감자튀김에 가루가 뿌려져 있으니까 이거 두 개 잘 어울린다. 아, 날개는 진짜 발골하는 재미가 짱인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다 먹었으니까 이거 다 뭐 먹어야 될지도 골라야 되잖아요. 이미 시켜놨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아요. 조합이 안 어울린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제 머릿속에서 방금 기똥찬 피자 만들어냈어요. 그래서 피자와 후딱 먹을게요. 피자 올 때까지 감자튀김 먹고 있으면 되겠어. 지금 이렇게 해서 총 몇천 칼로리 정도 될까요? 대략 한 3,500, 4,000? 우동아, 그걸 먹으면 어떡해 임마. 에휴, 입에 양념 묻혀가지고 우동아. 이 입에 봐요 임마. 야, 야. 안돼, 닦아야 돼. 매워 그거. 뽀뽀.
Nope.
짠. 와, 냄새 미쳤어. 네 가지 맛으로 시켰어요. 고구마 단짠 체다 치즈, 콘치즈 피자, 감티 피자, 뉴욕 바베큐 홀덤, 그리고 리치골드 추가, 치즈 추가까지. 밥? 뭐야? 오! 소매 속에 들어가서 빠져나오기. 아, 맞다. 이것도 있어요. 버팔로 윙봉. 아, 근데 이거 빨리 피자부터 먹어야 돼. 오, 때깔 보슈.
이렇게 콘치즈에다가 족발. 와. 아, 이거다. 예상은 했지만 맛없을 수가 없어. 이렇게 족발 올려가지고 메추리알까지 좀. 잠깐만. 아니, 이 피자 할라피뇨가 맵찔이신 분들 이거 먹다가 훅 가겠는데? 그리고 시켜놓은 윙봉. 윙봉 먹으니까 빨리 피자에 족발 싸 먹고 싶어. 고구마 같이 좀 달달한 맛이 있는 피자에다가 족발 얹어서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 요 감자튀김 피자. 안에 갈릭 디핑 같은 거 뿌려져 있네요. 좋아.
할라피뇨. 오, 매워. 막국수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여러분. 와, 오늘 뭔가 좀 아쉬운데 그래도 더 먹으면은 억지로 먹을 것 같아서 딱 지금 적당히 배부를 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만칼로리 challenge였는데요. 어제 불닭 10개 먹고 오늘 아침에 새벽에 가갖고 저 메뉴 한 8, 9개 먹고 또 이어서 또 그만큼 먹으려고 하니까 약간 몸에 무리 오는 것 같아요. 여기서 끝내고 다음에 다시 또 제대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오늘 만칼로리 challenge는 약간 실패는 했지만 몇 칼로리 정도 먹었는지 찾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동아, 형아 실패했다. 하.